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 미니언 생성까지
어,
왔다.
30초 남았습니다.
여기 벽에 붙어서 오세요.
지훈이 죽기 5초 전.
오, 튀자.
이건 빼야 되는데.
지훈이 죽기 5초 전. <laughs> 백수가 보였는데 왜 한 거야?
아, 나 핸드폰 보고 있었는데 백수인지 몰랐어. 탭을 못 눌렀어, 내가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이런 전투 따위. 난 이미 승자야.
아, 젤인 줄 알고, 씨.
쑥쑥쑥쑥.
평타 쳤는데. 에코였네.
어허.
벡스가 비행을 안 해.
바텀 미안.
이게 왜 맞아?
선이랩.
안 돼.
미드는 반반만 가.
여기 얼어버린 시체가 또 있군.
왔다.
저 그냥 카정 들어갈게요, 이러면.
어,
계속 기다린다, 쟤. <laughs>
음.
진정한 힘이 뭔지 믿으셨나 보군.
에코?
퍼스트 블러드.
아깝. 아, 아깝다. 아.
내가 냉기의 화신이다.
몇 초예요?
10초.
답 10초? 가자.
라인 밀게요.
응?
오케이. 아, 여기까지. 에코 아야, 형.
응.
에코 블루. 내가 나만 살면 되겠다.
윗게, 에코.
예.
<clears throat>
그거 에코 갈 건데, 형.
응. 아, 킬각이었는데, 씨, 못 잡았어.
여기 와드.
이제 무릎 꿇게 될 거야.
안 온다.
안개 먹으러 가나.
형 밑으로.
나 올릴게. 나이스, 잡자, 이거.
이거 못하나?
잡자, 잡자, 잡자.
아우, 형님들 나이스입니다.
나이스. 이거 먹을래? 아, 그 안에 털어.
아, 예, 이거 먹고 먹게요, 형.
오케이.
저희 팀 나이스입니다. 혹시 백스 풀 빠졌나요?
L?
아니야, 모르겠어.
백스풀은 모르겠어요.
아,
에코는 확실한데 백스는 모르겠어요.
오케이. 확인하게.
여기다 박는다.
네.
위에 박았어?
네. 에코.
이거.
백스 왜
못해.
예.
텔을 안 쓰지? 어, 뭐, 걸어왔네. <laughs>
에코 뒤에 있어요. Bottom.
오케이.
아니, 안 타네.
전투는 끝나기는 나는 영원할.
응, 타워 맞는데? 졌다.
아, 씨.
백스 뛰었어, 형.
응.
백스 에코 다 뛰었어. 그거 못 가져요, 형.
나 빠졌어, 빠졌어.
백스.
응.
해볼래요, 리산? 우리?
가보자, 가보자. 아, 컨디션 좋아. 아이템 다 샀어. 돈 다 샀어.
아, 그걸까지 그만. 일단 하나씩 먹고, 천천히.
우리 레인터 오고 있으니까.
자, 궁!
근데 요네 궁 없어.
이거.
형 들어갈 준비해. 저 이거 먹으면 6렙이거든요?
그만.
해도 돼.
아니, 이거
어,
한 마리 더.
먹고 빠지면 돼. 라인이 안 좋아서 미드 라인 밀어야 돼.
오.
밀자, 밀자.
까비.
먹어도 돼. CS 먹어도 돼.
어, 가자.
아이고.
예.
형 그냥 드세요. 형 혼자 먹을 수 있어.
그래. 같이 깎게.
네.
응. 아우, 좋았다.
대리 정화, 노정화.
백수 에코.
Bottom 밀고 올라와줘요.
어.
욕 먹을 거야.
예.
CS를 못 먹겠네.
나 가는 중.
네.
여기 피나.
에코가 노플이었고. 백수 궁까지. 미드 미안.
야, 한 입만.
미드 미야. 아, 먹었네.
형 여기에 묘목 뿌려줘요.
어디?
여기.
오케이.
시간 푸시 라인 잡으면은 여기까지 해주세요. 묘목.
미드 미합니다.
예. 여기 백스.
네, 알겠습니다.
Bottom 받을래? 두꺼비 먹고?
응.
한 3마리 받아도 돼.
대포 먹으러 갈 건데?
어. 대포만 먹고 빠져라.
와.
먹었냐?
아, 안 죽어.
근접도 먹어야지.
아, 씨.
하나 더. 아, 아쉽네.
아, 옌병아.
이렇게 안 먹을 거면 나 다 주던가.
응.
<laughs>
일부러 안 먹었어.
아니, 뭐,
아니, 근데 타워가 치는데 어떡해.
웨이브 3개나 다 놓쳐?
아, 근데
아, 두 개 줬잖아.
아, 3개 놓쳤네.
정수야, help me.
네. 네.
아, 초반 주도권 뺏겨버려갖고.
이거 오면 한번 걸게.
예.
백스 미안.
정글, 근데 정글이 어딘지 모르겠네.
CS 너무.
미드 미안. 공각 보고 있네? 이러면 타워 골드 뜰 텐데. 백스. 집 갔나 보네.
Mid ward ward 해줘요.
Bottom.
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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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.
어. 백스 bottom, 백스 bottom.
어, 살았다.
백스 저거 이상한 게임은 아니야.
4명 왔다, 4명 여기.
<laughs> 그러니까요. 저렇게 가투자 할 필요가 있나? 제리 하나 튼다.
형 제어 와드 사서 여기다 박아줘요. 저거 지워주고 푸시해주고.
여기.
아니 아니 미드 미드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제와도 어디 깔아주라고?
저기 지금 마오카이 들어간대.
여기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나 일단 2는 빠졌어.
에코 여기.
몇 초야?
2는 빠졌어. 2 7초.
어?
궁 아직 없어.
쟤 없어?
에코 칼부 쪽이었어.
쟤 궁 없어.
에코 칼부 쪽이었어. 편하게 하면 돼.
형, 형.
아, 난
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됐어.
이걸 원한 거 아니었어? 빠지는 거? 그 정도는 형 하지.
에코 칼부 쪽이었어. 아, 여기다. 에코 여기 있다. 나 가운 중.
네.
백스도 오는 중이야. 백스 노공 근데.
아까.
예.
W.
와, 이럴수가.
아, 잘못 썼다.
Nice.
가비, 가비.
나이스, 나이스. 이거 리산드라 완전히 그냥 사기 챔피언이네. 미드 미안?
응.
이 싸움 진대, 우리.
저 bottom tel 돼요.
참 미안하다.
잠깐만요. 저 집 갔다 갈게요.
백스가 먼저 뛰었어요.
아, 텔 안 타도 되겠다.
네, 다시 왔음, 백스. 나 에코다.
뺐고.
아,
한 푸시 잡고 우리 들어가죠. 이거 먹으러.
어, 어. 올라가.
백스는 못 나오고.
네.
어.
야, 또 온다.
아, bottom, 이거 다 흘리는데.
그래서 위에서 이득 봐주잖아.
어,
<laughs> 지훈이.
<laughs>
네, 위에서 이득 봐주면 됐어.
백스 좀 집 갔을 거예요.
어. 위에서 다 이득 봐주잖아. 다이브.
이 다이브다.
에코 쪽으로 뚫어야 돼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, 원콤이네.
적을 처치.
어, 나이스.
리산 미드 밀어요. 내려가면 의미 없어.
오케이, 오케이.
제리플?
우와.
그거 안 돼요?
까비.
그만.
응.
그러면 top 뛰어야겠다.
어.
여기 핑와 바로 갈게.
야, 너
네.
여기 핑와 바로 갈게, 내가.
지금 있으니까 좀 이따 박아주셨대요.
어. 박아버렸어.
아씨, 백스 CS 봐. 백스 CS 50개야. 두 배 차이. 완전 초보 걸렸네.
어?
연액 올라와야 돼요. 경험치 너무 많이 놓쳐.
어?
아, 아씨, 내 건데.
Bottom 미야?
핑화를 또 바꿔줬네. 맛있게 먹어주고 핑화. 아우, 맛있다.
아, 프리징 오래 했다.
에코.
나이스.
핑화를 막 그냥 주네 막.
용 한번 막아보죠.
어,
마오 너무 혼자야.
저 내려갈게요 형님.
바루스 뭐해, 안 올라오고.
까비, 까비.
<laughs> 마음 같은데? 잠깐만, 이거 천천히 하자. 쉬바나 오면 하자. 쉬바나 오면. 바로 와줘.
쉬바나 뭐해 안 내려오고.
그래, 나 top 커버 했는데.
나 bottom 커버했잖아.
눈 장식이야? 뺏어, 형. 뺏어.
뺐어 뺐어 뺐어.
뺏어, 뺏어. 백스 궁 있어요.
오케이 오케이.
요네 요네 뭐야, 텔 있어요.
잠깐만.
이거 어.
이거부터, 이거부터. 치지 마요.
어.
응. 그래?
에, 잠깐만, 누가 치고 있는데?
아이고. 나와요? 나오면 되지.
요네 미아야?
어?
나이스.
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 노텔, 요네 미아.
전장의 화신
나이스.
mid CS 야미하겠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나이스.
아, 킬 좀 주지.
<laughs> 대포 안 뺏어주고 있잖아, 대신. 대포 먹으러 가야겠다. 아, 씨, 브레스 꺼졌어.
자식아.
브레스 꺼졌어. 아, 그 타이밍이 꺼졌어.
하원아 밀어줘 그냥.
아이템 막 쭉쭉 나온다. 나이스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어?
아니 그 내전 아니었지?
응?
내전 아니었지?
응.
<laughs>
대포 여기.
어우.
미드 갈게요.
아, 풀, 풀. 아, 여기까지, 여기까지. 됐어, 없어, 됐어, 없어.
까비.
어, 잡을만한데?
에코, 에코, 에코.
에코.
아, 까비.
아비.
그냥 쭉 뺄걸. 너무 무리했어.
너무 좋아.
뭐야, 이 새끼야.
8레벨이야. <laughs>
뒤질라고.
3레벨 차이. 와, CS 존나 많이 뺐다.
아, 이거 날린 거 봤는데. 아,
윤이 반응을 하네, 그냥.
되나, 이거?
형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
어,
존나 튀어. 야, 제압이야, 도망가.
와,
형, 그거 빨리 라인 정리해야 돼. 애들 놀러와. 백스, 백스.
도망쳐.
나 일단 막.
도망쳤어. 아, 제대로 피했다.
나이스. 아, 지룬이 반응이 좀 아쉽네.
아니, 그거 보고 밑으로 뺀 거라고.
아이씨.
이거 시바나 없으면 안 해야겠다.
<laughs>
아니, 저 없으면 안 돼요.
예.
너 없어도 돼.
아니, 그건 아니야.
형님,
이거 갈까?
네.
아, 아. 형님 텔 있으니까 bottom 가실래요?
형,
오케이.
네.
묘목부터 작업해줘요, 마오는. 항상.
예.
제가 top
어, 시스 맛있겠다.
탑 올라가요, 형. 라인 타, 라인 타. 올라가야 돼.
야미.
너 없으면 안 돼.
미드. 선궁.
병화 있을 텐데?
아까,
밀어내. 왜 센데?
요네 위에. 요네 위로 올라갔어. 알고 있어.
백스, 공.
요네 올라갔어.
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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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
온다.
나도 가고 있어.
뺄게요.
에코 온다.
그냥 push, push, push.
아, 오케이.
우리 빼는 포지션이라.
오케이.
형, 여기 요네. 조심. 항상 묘목으로 체크해줘야 돼요.
예.
됐어, 올라와.
레넥 빼야 돼요.
음,
쓰레기, 에코.
요즘 무리하게 안 밀어.
시야 없으면은 집 갔다 와주세요.
예.
용 1분이나 나 내려갈게, 나.
잡았다.
내가 잡아. 레넥 집. 미드 지키러 가죠.
어, bottom 밀어도 될 것 같은데, 지금? 다 위인데?
묘목. 여기 묘목.
쿨, 쿨.
용 쪽으로.
응, 내려갔는데. 다시 내려오니까 나도 내려갈게.
용 먼저 쳐줘요.
응. 어, 에코다.
응, 괜찮아. 그냥 쳐. 형, 여기 와드 하나만.
아, 뜨겁다.
아, 잠깐만.
오케이.
묘목 던져줘요.
예.
오케이.
그래, 이거.
나이스.
어?
까비.
엑스탑.
탑 나이스 커버.
야, 이 자식아!
대포 야미! 대포 야미! <laughs>
가는 중.
이 대포 맛있더라. 올라가라죠.
엑스 못 할만할 거야.
잡았다. 잡았다, 잡았다.
나이스, 나이스.
야미.
바론?
뭔 바론이야, 이씨.
바로이다, 이거.
요거 뒤에.
여기 뭐 있네, 뭐. 걸어요, 걸어.
어?
얼었어, 얼렸어.
정화, 정화.
한 번 더 얼렸어.
나이스.
나이스. 에코 공 생각해야 돼.
다 잡았다. 아, 깝.
아,
바론, 바론.
나 텔로 올게, 나 텔로.
바로 가자.
리사는 집 막아주세요.
어.
내가 지금, 아, 같이 쳐줄게.
바로 안 되나?
아, 바론. 바론 누가 와?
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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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.
어, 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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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텔.
고고.
텔.
몰텔. 아.
어.
뭐야, 이 서비스는.
어,
죽여!
뒤에 그리고
공 봤어? 못 봤어? 기다리고 있었지?
뭐야.
렉스가 초.
마오 오면은 얘 마크 해주세요.
아, 나 아파.
예.
집 찍어요, 형.
나 뒤지기, 나 할만치 했어. <laughs>
광수야, 텔 얘기해줬는데 뭔 텔이라니.
이연 먹고 있는 거 존나 성랑하네, 근데. <laughs> 바론 아, 바론 치려고 하고 있는데 미니언 쳐먹고 있네.
아, 근데 피업하고, 아, 피업하고 있었어. 아, 피업하고 있었다고. 피가 없었어가지고.
바론 치면서 흡입하면 되지 않나.
아니야, 바론 데미지가 더 세서 안 돼.
아, 이거 안 차네. 루비 하나 더 사야 된다. 재현아.
네?
에코 바텀.
너프 먹어서 이거 루비 하나 더 사야지. 체력 1500 돼야지 차.
아, 예. 압니다.
어,
알겠습니다.
루비 위에였어.
알았어, 따라와. 밀고 따라와.
텔 있어요.
이 새끼 손버릇이 못 돼가지고 아주 그냥.
야, WQ 날리는 거보다 낫잖아.
아주 그냥. 뭐야, 요네네?
먹을래?
올라오죠? Bottom? Bottom 올라오죠?
Bottom 미는 중. 아, 또 올라오라고?
아니, 우리 bottom.
우리.
아, 우리 bottom.
못됐다.
됐다, 도망가야지.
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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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
아, 나 최대한 살았어. 나 이 이상 할 수 있는 거 없다. 오케이.
응. 와, 선 잘했다.
누나 빨리빨리 올라와야지. 거기서 뭐해? 미드에 서서.
아, 안 죽을 수 있었는데.
나이스. 이거 잡자, 이거.
<clears throat>
그러니까, 아, 지훈이 빨리 올라왔으면 안 죽었는데, 형.
잘 싸웠다. 나이스.
아, 좀 많이 빨았지? 쪽쪽.
좋습니다.
빠는 거 잘해. 빨기장이.
어우야.
와.
뭐든 잘 빤다.
호호호.
어허.
<laughs>
와우.
끝날 것 같은데,
끝났어, 끝났어.
끝나긴 힘들 것 같아요. 이거까지.
아, 텔 있어.
여기까지, 여기까지.
아, 텔 안 쓴다.
오버턴.
아, 죽었다.
아, 잠깐만.
죽었.
썼는데. 안 눌러졌어. 에코고 돌아오는 걸 못 봤네.
<laughs>
아, 이거 궁 눌렀는데 아쉽네.
욕심내면 다 죽으시는 겁니다. <laughs>
<laughs>
와, 저 진짜 정수야 혼자 도망가냐? 진짜 의리가
근데 쟤
너가 도망가자고 했잖아.
없다.
1,000원이라 가긴 가야 됐어.
나도
왜 말을 안 들어?
오.
진작 말했는데. 형쪽으로 다 갔어.
갈 거야. 다 피해가.
욕 막으러 가보시죠, 우리들이.
유미도 있었다. 백수 오면 뒤지는 거야. 저거.
나눠
안 오네. 너 없으면 안 돼. 핑와 있어. 내가 박을게. 용에다가.
제가 더 빠릅니다.
아, 그거, 너 그거 하려고. <clears throat>
응! 응, 안 돼.
어? 나 알고 있었어.
응, 안 돼.
<laughs> 넘어갔어. 넘어갔어. 스톤 걸어버려.
너 따위랑.
응, 안 돼.
아야.
와, mid, mid.
왜 돼?
정수야, 형 딱 느낌 알았지? 벽이
이거다.
아이,
이거다.
잘생겼다고.
알죠. 대리 죽여요.
까비, 까비.
이거 연습하고 있네.
들어가, 들어가, 죽여!
아, 빠짐.
님,
야, 뭐. 이게
아, 야미! <laughs>
진격의 정수인데? 진격의 정수?
지훈이 대포 못 먹었쥬?
어, 내가 먹었어. 미안.
<laughs> 지훈이만 못 먹으면 됩니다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어렵다.
죽여.
아이.
응, 안 죽어, 난. 응, 안 죽어. 응, 안 죽어.
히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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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히우.
응, 응, 나 no death.
나이스.
와.
캐리.
에?
와.